안녕하세요. 초보운전 꼬부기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사이드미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보운전자 꼬부기들이 사이드미러 언제 가장 많이 볼까요? 주행 중에 차선 변경하기 전에 사이드미러 가장 많이 확인하죠. 그래서 우리는 수시로 자주 사이드미러 보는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특히 여유가 있을 때도 정면만 보지 말고 0.5초씩 왼쪽 사이드미러, 다시 정면, 그리고 오른쪽 사이드미러, 다시 정면, 이런 식으로 자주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주행 외 어떤 용도로 쓰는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함께 영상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사이드미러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문짝에 보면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어요. 첫 번째로 운전석 맞추기 위해서 왼쪽으로 조정합니다. 그리고 위, 아래, 오른쪽, 왼쪽 누르면 거울이 이렇게 움직이겠죠. 자, 지금 보니까 제가 주차한다고 사이드 미러가 너무 내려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위로 올려주면서 다시 보니까 차가 너무 많이 보이죠. 왼쪽으로 펴줍니다. 왼쪽으로 펴주는데 내 차체는 사이드 미러 상에서 내 차체가 5분의 1 정도만 보이게, 자, 5분의 1 정도만 보이게 지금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차체가 5분의 1 정도 보이게 하는 이유는 차선이 어느 차선에서 오는지 구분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살짝 내 차를 너무 많이 보이게 하면 시야가 너무 좁아질 테고요. 너무 안 보이면 차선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5분의 1 정도 살짝 보여주게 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차에서 우리가 빠져나올 때 옆에 차 혹은 옆에 기둥에 내 차체가 부딪히는지 안 부딪히는지 내 사이드미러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차체가 5분의 1 정도 보이게 했다면 높이는 지평선, 즉 땅 끝이 끝나는 것과 하늘이 만나는 곳, 지상이 만나는 곳이 우리가 지평선이라고 얘기하죠. 지평선이 내 사이드 미러의 한가운데 오게끔 해주면 되겠죠. 자, 지금 사이드 미러상에서 제가 지금 도로는 아니기 때문에 공원이 보여요. 그러면 나무 시작되는 부분 땅끝이 지평선이 되겠죠. 지평선이 딱 내 사이드 미러에 이렇게 한가운데 오면 이쁘게 잘 맞았다는 거. 자, 이제 왼쪽 맞췄으니까 버튼 오른쪽으로 놓고 오른쪽도 동일하게 맞춰줘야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맞췄는데 내가 기준을 잘못 맞췄나? 주행 중에 불편하면 우리가 운전 중에 사이드 미러 맞추면 살짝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신호에 살짝 걸렸을 때 차들을 보면서 맞춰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자, 주행 중에 있는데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와, 굉장히 많이 오는구나. 그래서 사이드미러에 습기도 차고 빗방울도 맺히면서 거의 식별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자, 이럴 때 어떻게 하지? 직진만 해야 되나? 사이드미러 보이지 않아서 옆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안에는 열선이 있습니다.
앞에 보면 우리가 습기 찼을 때 프론트 버튼, 그리고 에어컨 일단 켜주면 되겠죠. 뒤에 습기 찼을 땐 제가 뭐 누르라고 했죠? 리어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자동차의 뒷창문에는 열선이 있습니다. 습기를 제거해 주는 거죠. 사이드 미러에도 열선이 동시에 켜지게 돼 있습니다. 우리 가끔 겨울에 운전하다 보면 뒷창문에 눈이 많이 쌓여가지고 수북히 가는 사람들 가끔 봤을 거예요. 그때 사실 리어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열선에서 열이 발생되면서 그 눈 또한 녹여주거든요. 이런 것들, 아, 눈이 오거나 비가 오면 우리는 항시 리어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구나. 자, 그래서 저는 지금 리어 버튼을 눌렀어요. 그러면 사이드미러에 열선이 발생되면서 살짝 보기가 좋아지겠죠? 자, 10분 정도 시간이 지났습니다. 사이드미러도 깨끗해진 것 같아요. 자, 열선을 켜서 빗방울이 거의 다 없어진 거예요. 왼쪽 우리 보조 미러 한번 같이 볼까요? 자, 보조 미러에는 열선이 없겠죠. 이렇게 빗방울이 계속 많이 맺혀 있다는 거죠. 앞으로는 우리 초보운전 꼬부기들 눈이 많이 왔거나 비가 많이 오면은 어떻게 리어 버튼을 함께 눌러준다. 자, 이번에는 우리 평행주차의 기본이 될 수도 있어요. 인도에서 친구를 태워야 돼요. 근데 그 친구가 많은 짐을 들고 있습니다. 혹은 어머님이 인도에서 장을 봐가지고 물건을 실어야 돼요. 자, 이럴 때 인도에 살짝 우리가 정찰할 수가 있겠죠. 오른쪽 벽에다가 붙이려고 하다 보니까 시야가 확보되지 않아서 얼만큼 붙여야 될지 모르겠죠. 그렇다고 대충 가자니 너무 떨어져 있는 것 같고, 그렇다고 너무 붙이자니 내 휠이 기스날 수도 있겠죠. 자, 이럴 때는요, 내가 시야 확보되지 않은 공간이기 때문에 대충 살짝 떨어뜨려서 일단 차를 세웁니다. 그 다음에 후진하면서 붙여주는 거죠. 내 눈으로 직접 사이드 미러를 확인하면서. 자, 우측 사이드 미러 확인한 다음에 오른쪽 핸들 다 돌려서 들어가 주는 거예요. 자, 쭉 들어간 다음에 이 정도 들어왔으면 눈으로 확인한 후에 그 다음에 핸들을 반대로 다 돌려서 들어가면 일자가 되겠죠. 여기서 또 우리 초보운전 꼬부기들이 많이 궁금해합니다. 아, 지금 정도면 얼만큼 붙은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차폭감도 잡기 어렵지만 이런 시점도 우리가 잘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요, 이 정도 온 다음에 내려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지금 내 뒷바퀴와 인도는 이 정도 거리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내가 확인해 주는 거죠. 기준이 자꾸 생기는 겁니다. 자, 이 정도 들어왔다면 핸들을 다시 반대로 다 돌려주셔야겠죠. 쫙 돌려주면서 내 차체와 사이드미러 확인하면서 내 차체와 인도가 일자가 됐다면 내 차는 이쁘게 주차할 수 있다라는 거. 자, 마지막으로 내가 주차장에서 빠져나갈 때 제가 말씀드렸죠. 기둥 쪽으로 돌리는 것보다는 차가 있는 쪽으로 돌리는 게 조금 더 쉬워요. 왜냐면 기둥은 차보다 더 많이 튀어나와 있고 내 옆에 딱 붙어 있으니까 우리 초보운전자 꼬부기들이 갑자기 돌릴 때 그래서 기둥에 많이 부딪힙니다. 그래서 기둥 돌릴 때는 내 몸보다 조금 더 나와 주셔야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저는 여기서 우회전하는 게 좋지만 출구가 좌측에 있구나, 핸들을 왼쪽으로 다 돌려서 나가는데 이때 보셔야 할 곳은 정면이 아니라 사이드미러예요. 내 뒷문짝과 벽에 부딪힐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사이드미러를 보면서 나와주시는 거죠.
사이드미러 보면서 돌리는데 점점 가까워지네? 이대로 나가면 내 뒷문짝 다 긁히겠구나, 이런 판단이 쓰죠. 그렇다면 여기서 일단 멈추세요. 핸들을 똑바로 펴줍니다. 핸들을 똑바로 펴서 그대로 나갑니다. 자, 어디까지 나가냐? 너무 많이 나가면 내 앞에 있는 차, 하얀색 차 부딪힐 수 있어요. 내 뒷문 손잡이가 기둥을 다 나오면 다시 왼쪽으로 다 돌려줍니다. 내 뒷문짝 손잡이는 내 차의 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렇다면 내 축이 나올 때까지, 즉 내 뒷문 손잡이가 기둥에 다 나올 때까지 핸들 똑바로 펴서 나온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돌려주는 거죠. 아, 안 부딪히네. 그리고 나서 오른쪽 하얀색 차 부딪히나 안 부딪히나를 보는 거죠. 내가 지금 위험한 곳이 어디구나를 내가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나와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사이드미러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는데요. 우리 초보운전자 꼬부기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원하시는 영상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세요. 자, 지금까지 대왕꼬부기였습니다.